2차 세계대전은 문자 그대로 온 세계를 전장으로 한 대전이었습니다. 세계 정복을 국책으로 삼은 주축국 이탈리아, 독일, 일본을 중심으로 한 소위 동맹국 8개국과 거기에 맞선 미국과 영국을 필두로 한 연합국 49개국 사이에서 벌어졌던 세계의 전쟁이었습니다. 1939년 9월 1일 독일의 폴란드 침공으로 촉발되었던 2차 대전이 1945년에 종전되기까지 6년 동안 양 진영에서 동원되었던 군인의 수는 무려 1억 1천만 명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목숨을 잃은 군인의 수가 2,700만 명, 민간인 사망자가 2,500만 명이었습니다. 만 6년도 되지 않는 짧은 기간 동안에 5,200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숫자의 사람이 목숨을 잃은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숫자가 그 정도였으니 부상자의 수는 정확하게 집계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한마디로 2차 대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비극이었습니다. 개전 초기 1년 만에 유럽 대륙을 석권했던 독일은 전략, 전술, 무기, 조직 등 모든 면에 걸쳐서 우위를 점하고 있었지만 끝내 연합국에 패퇴하고 맙니다. 그 주요한 원인 중의 하나가 독일이 공군력을 상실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초기 공군력 역시 독일이 연합국보다 더욱 우세했습니다. 하지만 연합국의 공군들, 특히 미국과 영국의 젊은이들로 구성되어 있었던 전투 조종사들의 목숨을 건 출격으로 독일 공군력은 괴멸당하고 맙니다. 공군력을 상실한 채 연합국의 공중폭격에 속수무책이 된 독일은 그때부터 패망의 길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그때 독일이 보다 빨리 신형 전투기를 개발했더라면, 그래서 공군력까지도 계속 우위를 지킬 수 있었다면 전쟁의 양상은 달라졌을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초기에 우세했던 독일 공군을 괴멸시키기까지 미국과 영국의 젊은 전투 조종사 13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매일 출격 때마다 살아 돌아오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속출했습니다. 그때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그들과 함께 출격했던, 그리고 내일이면 또다시 출격해야 하는 그 동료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때의 그 젊은이들을 그 당시에 인터뷰한 기록 영상물을 본 적이 있습니다. 매일 숱한 희생 속에서 감행되어야 하는 출격 소감을 물었을 때 한 젊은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의 희생이 전쟁을 종식시키고 인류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을 확신합니다. 어느 나라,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인간의 희생과 헌신이 수반되지 않는 곳에 어떻게 참된 평화가 꽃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약 70년 전에 그 인터뷰에 응했던 그 젊은이가 2차 대전 기간 동안 끝내 살아남았는지 아니면 어느 하늘 아래에서 장렬하게 전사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히 아는 것은 그 청년의 답변처럼 그때 세계의 숱한 젊은이들의 희생으로 인해서 결국 2차 대전은 종식되었고 그 덕분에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근에는 2차 대전에서 살아남은 연합군 공군들이 근래에 인터뷰한 내용을 TV를 통해서 시청을 했습니다. 매일매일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가운데 출격하기가 두렵지 않았느냐는 질문자의 질문에 백발이 된 노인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밤에도 두려웠고 아침에도 두려웠고 낮에도 두려웠습니다. 매일매일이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그 두려움을 이기고 용기 있게 출격할 수 있었는지 묻자 그 백발의 노인이 다시 대답을 했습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 용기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곳에는 용기도 필요 없습니다. 질문자가 마지막으로 그 두려움을 이긴 용기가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지를 물었을 때 노신사가 다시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내가 희생되더라도 나로 인해서 나의 사랑하는 조국과 세계의 평화가 지켜질 수 있다는 신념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는 용기를 안겨주었습니다. 얼마나 가슴 뭉클한 답변입니까? 매일 동료들이 죽어나가는 판에 또다시 전투기를 몰고 출격해야 할 때 그 젊은이들에게 어찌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지상에서 죽는 것도 아니요, 남의 나라 허공에서 형체도 없이 사라질 수 있을 것을 생각한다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러나 자신이 자신의 조국과 세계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자각과 신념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신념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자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개인적인 것이라면 조국과 세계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신념은 자기를 뛰어넘는 대의입니다. 대의란 한 사회를 이루고 사회의 혜택을 받고 있는 사회의 구성원이 자기가 속해 있는 사회를 위하여 마땅히 행하여야 할 큰 도리입니다. 바로 그 큰 도리, 그 대의에 대한 자각과 신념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는 용기의 원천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인간은 자기보다 더 큰 대의와 가치를 추구하고 찾을 때에만 자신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용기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이와 똑같습니다. 회복의 신앙이란 책에서 제가 신앙을 10개의 단어로 정의했는데 그 단어 중에 하나가 용기입니다. 신앙은 용기입니다. 자기 자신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는 용기가 곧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실 때 아브라함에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미지의 땅에 대한 두려움, 그 미지의 땅에서 펼쳐질 불확실한 자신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어찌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이 이미 뿌리 내린 고향을 등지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미지의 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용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에 살고 있던 동정녀 마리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할 것을 고지하셨을 때 처녀가 아이를 배면 돌에 맞아 죽어야 한다는 무서운 율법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것을 아는 마리아에게 어찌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마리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했던 것은 마리아 역시 용기 있는 신앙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은 곧 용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용기의 출처는 그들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절대자이심을 믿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할 절대적 대의와 가치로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그 명령을 쫓았던 것입니다. 2차 대전 당시에 연합국의 젊은이들이 자신의 조국과 세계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신념으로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면서 대독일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용기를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독일군은 용기가 없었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독일군 역시도 용기 있는 전사들이었을 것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독일의 젊은이들도 그들의 조국을 위해서 그들의 지도자였던 히틀러가 그들에게 세뇌시켰던 히틀러식의 세계 평화와 번영을 위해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 있게 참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독일의 젊은이들은 패배했고 그들이 지키려 하던 그들의 조국 독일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대체 무슨 이유입니까? 양진영의 젊은이들이 똑같이 대의명분을 위해 두려움을 극복하고 목숨을 걸고 싸웠음에도 불구하고 왜 한쪽은 패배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비단 2차 대전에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치러졌던 그 숱한 전쟁에서 전쟁에 참여한 모든 군인들은 지켜야 할 자신의 조국들과 지켜야 할 대의명분을 위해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용기 있게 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전쟁에서 어느 한쪽은 반드시 패배했고 이긴 자의 승리 역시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긴 자의 승리의 축배는 머지않아 패배의 쓴 잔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사람들이 용기 있게 나아가서 싸워도 그 용기의 출처가 인간 자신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전쟁을 불사하면서까지도 지키려 하는 체제, 제도, 이념, 대의명분이 아무리 그럴듯하다 할지라도 그것의 출처가 인간인 이상 반드시 어느 한쪽은 패퇴할 수밖에 없고 승리한 자의 승리 역시 이내 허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자체가 불완전하고 유한한 존재인데 그 인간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어찌 영원한 생명과 가치를 지닐 수 있겠습니까? 인류 역사상 영원히 지켜진 나라, 영원히 지켜진 제도, 영원히 지켜진 이념이 없었다고 하는 사실이 그 좋은 증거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마리아에게 믿음은 용기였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용기의 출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만이 절대자임을 믿었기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절대 지켜야 할 대의와 가치로 받아들임으로 그들은 자신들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용기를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패배를 모르는 영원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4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영원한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 신앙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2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인류 역사상 이 땅을 거쳐갔던 그 숱한 여인들 가운데에 가장 존귀한 성모 마리아로 우뚝 서 있습니다. 그들에게 그 영원한 승리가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믿음은 용기였고 그 용기의 출처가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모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문 35절을 유의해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하나님께서는 40년 전에 이미 동족으로부터 배척당했던 그 모세, 오래전에 현실 감각을 상실한 채 80세의 고령에 빈털터리였던 모세를 당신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는 지도자, 구원자로 세우셨습니다. 한마디로 그 모세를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세우신 것이었습니다. 지난 40년 동안 장인 집에 얹혀서 고작 양치기 생활을 해온 모세로서는 꿈에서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것은 실현 불가능한 일이었고, 그럼에도 만약 모세가 그 일을 수행해야 한다면 그것은 실로 두려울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